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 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주말 여러분들 잘 보내시고 계시고, 우리 다음 주에 또 월요일서부터 함께 매매 이어 나갈 테니까요. 주말 동안에 공부하셔가지고 같이 매매 진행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계속해서 이 옆방 보시면 우리 무료방이죠. 여기에서 여러분 참여하신 분들 너무 잘 따라하고 계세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제가 안내해 드리는 대로만 여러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따라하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우리 금요일에도요, 이렇게 수익들을 많이 냈잖아요. 그죠? 금요일에 보시면, 자, 보세요. 에센테크 무료주로 들어갔었죠. 에센테크. 그죠? 종가에 우리가 수요일날 종가에 들어갔었나요? 네, 그랬을 거예요. 들어가자마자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상승 나왔죠. 급등 나왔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리고 얘는 또 뭐예요? 얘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얘 뭐예요? 그렇죠. 금양그린파워였어요. 금양그린파워 여러분들 이거 놓치면 안 된다라고 제가 이 방송을 여기서 따로 진행을 했었죠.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수익들 나고 있어요. 계속. 그리고 또 얘는 또 뭐예요? 얘도 이제 에센테크 요때 들어간 거죠. 이거 무조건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죠? 해서 요쪽 방을 보시게 되면 계속해서 제가 생방송도 진행을 좀 해드리고요. 그리고 그때그때 들어가는 단기 대응 종목이 있고, 자, 이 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요거 반드시 체크해 놓으세요. 단타하고 단기 두 가지를 진행을 하는데, 단타 같은 경우에는 그날 들어가서 그날 뺍니다. 제가 매도 사인 드리면 전량 매도하시면 돼요. 단기는 그렇죠. 그날 들어가서 최대 5일까지만 우리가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부분들 체크를 해가지고 같이 매매를 진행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5일 동안에 얘는 분할로 매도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00% 무료로 진행이 되니까요. 여러분들 이쪽 방으로 많이들 오셔서 같이 함께 공부하시면서 어려운 시장 함께 으쌰으쌰해서 수익들 많이 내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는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가 주력으로 다음 주에 또 계속 대응을 해야 되는 종목 지금서부터 살펴볼 테니까요. 체크하셔서 함께 매매 진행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레인보우 로보틱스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레인보우 로보틱스요. 지금 놓치시면 안 돼요. 그죠? 우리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올라갈 때는 따라 들어가지 마세요. 대부분의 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보면은 이렇게 고점 라인을 자꾸 돌파하고 돌파하고 돌파할 때마다 이런 자리를 막 따라 들어가시거든요. 이렇게 하지 마세요, 여러분. 올라가는 종목 따라 들어가 가지고 수익이 나는 경우보다 그죠? 수익은 얼마 안 나는데 손실이 더 많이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 SN테크 같은 경우에도 보세요. 여러분, 이거 SN테크거든요. 우리 매매 진행했었죠. 그죠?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진행했어요? 이거 우리 요 저점에서 잡았잖아요. 저점에서. 올라갈 때 안 따라 들어갔다니까요. 그래서 오늘 여기 보시면은 SN테크 여러분들 여기 제가 말씀드리고 있죠. 쭉쭉쭉쭉 갑니다. 여기 나와 있잖아요. SN테크. 그죠? SN테크 우리 종가에 요날 들어갔어요. 요날. 자, 보시면 어디에요? 여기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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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들어가가지고 바로 수익이 난 거예요. 그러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려고 하지 마시고 눌리는 자리를 공략을 해야 돼요. 주가 보지 마시고. 주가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주가 보지 마세요. 자, 여러분. 얘를 우리가 왜 사놔야 되냐면, 자, 얘는요. 이미 계약 체결한 것만 말씀드릴게요. 자동화 로봇 공급 계약 체결을 했죠. 그죠? 그리고 테크타카랑 한 거예요. 자, 두 번째, 현대차하고 휴머노이드 로봇 공급 계약 체결했죠? MOU 체결했어요. 다음, CJ 대한통운. 여기랑 AI 휴머노이드죠? 휴머노이드. 자, 이게 얼마짜리 시장이냐면요. 현대차는 산정이 안 되어 있어요. 얼마짜리인지 정확하게 측정이 안 되어 있는데 이 테크타카는 43조 원이고요. CJ 대한통운은 72조 원이에요. 두 개 합치면 얼마예요? 115조입니다. 여기에 플러스 현대차죠. 엄청난 시장을 얘네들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지금 현재 공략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최대 주주가 누구예요? 삼성전자예요. 그죠? 삼성전자가 여러분 이 115조 시장을 놓치겠습니까? 절대 놓치지 않을 거예요. 그죠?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계속해서 투자, R&D에다가 투자를 이어갈 것이다. 그리고 이 시장을 얘네들은 분명히 이렇게 그 뭐라 그럴까요? 좀 확보하기 위해서 굉장히 큰 노력들을 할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놓치지 마시고 함께 매매를 진행을 해 나가시기를 바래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디에서 매매? 근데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저기 뭐야, 이 박사, 네. 아니, 나는 한 종목에 원래 1,000만 원이 들어가거든.
1,000만 원이 들어가는데 그럼 1,000만 원 한꺼번에 매수해야 되는 거야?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요. 그렇게 하지 마시라 그랬죠. 이렇게 하지 마시고 우리 이 방에서 진행되고 있는 매매, 우리 단기 매매 진행하고 있잖아요. 여기에서 수익이 났어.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오늘 SN테크에서 100만 원 수익이 났어. 절반 뚝 띄어서 매수. 내가 오늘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어디에서 수익 났다라고 고영에서 수익이 났어. 매수. 응? 이런 식으로 우리가 단기 매매를 진행을 하는 데에서 나오는 수익금으로 모아가셔라. 모아가셔라. 아시겠죠? 수익금으로 모아가기 때문에 부담이 없어요. 부담이 없고 조금 느긋하게 느긋하게 대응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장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 절대로 끝날 종목이 아니에요. 추가적인 상승 분명히 더 나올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중요한 자리에다가 이렇게 라인 체크해 놓으시고, 요 자리죠. 요 자리 하나, 요 자리 하나, 그리고 또 요 자리도 하나 있죠. 요러한 자리에서 지금 5일선을 지지받고 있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5일선 지지받고 있죠. 5일선을 지지받은 상태에서 상승 패턴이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요, 32만 5천 원대만 뚫어주면 바로 37만 원까지도 갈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수익이 날 때마다 계속 모아가셔라. 다만 너무 큰 상승이 나왔을 때서부터는 매수 그만해야 되겠죠. 자꾸 따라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제가 이 방에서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라고요? 뭐라고 말씀드려요? 자, 여러분 수익 나셨어요? 모아가세요. 얼마 이하에서 뭐 매수하세요. 얼마 이하에서 매수하세요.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참여해서 함께 수익 내실 분들은 이 방으로 입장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지금 얘는요, 지금 삼성전자의 최대 주주 이슈로 인해서 상승이 나왔고, 상승 이후에 눌린 다음에 추세를 우상향으로 틀어놓은 거예요. 이 우상향 추세를 개인들이 만들 수가 있나요? 개인들이 절대 만들 수가 없어요. 추가적인 상승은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왜? 하단에서 얘네들이 들어가는 물량들이 점점 점점 적어졌다가 하락할 때 점점 점점 물량이 씨가 말랐다가 다시 우상향하면서 거래량이 동반이 되고 있죠. 상승할 때 동반되는 거래량은 긍정의 신호예요? 부정의 신호예요? 긍정의 신호예요. 고점에서 터지는 거래량이 아니라 변곡이 발생되고 나서 우상향으로 틀어놓는 자리에서 동반되는 거래량은 네, 바로 그렇죠. 긍정의 신호입니다. 그러니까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아시겠죠? 함께 공부해가면서 편안하게 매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방으로 오시고요. 이 방에서 우리 매일같이 수익 내고 있잖아요.
그죠? 매일같이 여러분들 함께 단기 매매, 단타 매매로 수익을 내고 있으니까 굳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아니더라도 나는 이 방에서 진행되는 것만 매매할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입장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재무 한번 볼게요, 여러분. 재무를 한번 딱 보니까 얘네들이요, 영업이익을 굉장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적자폭을 엄청나게 줄여놓고 있죠. 거기에다가 매출액 증가하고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25년에 컨센이 좋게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 얘네들한테는 엄청난 호재가 될 거예요. 근데 좋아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계속 지금 뭐 업무계약 체결, MOU 체결하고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함께 매매하실 분들 오시기 바래요. 자, 그리고요, 여러분, 레인보우 로보틱스 말고 이제 다른 종목을 매매를 하실 때, 자, 보세요. 다른 데에서 자, 여러분 이거 200% 갑니다. 뭐 300% 갈 겁니다. 여러분 이거 매수해 놓으세요. 막 이렇게 추천 나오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매수하지 마시고요. 세 가지만 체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세 가지만. 이 외에도 더 체크는 해야 되겠지만 이 세 가지만 체크를 해보세요. 첫 번째 뭐예요? 적정 주가예요. 그죠? 두 번째, 부채 비율이에요. 세 번째, 유통, 그렇죠, 물량이에요. 이거 왜 알아야 되죠? 적정 주가를 알아야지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를 알 수가 있고, 부채 비율을 알아야지 우리가 재무를 확인하면서 체크해 볼 수 있죠. 유통 물량을 알아야지만 우리가 이 차트를 보면서 분석이 가능해요. 그런데 이 방에 계신 분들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거를 모르고 매매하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매일 감으로 매매하시는 거, 감으로. 보조지표 뭐 3개, 일목균형표, 또 볼린저 밴드, 매물대 이런 거 설정해 놓고 아 왠지 올라갈 것 같아, 왠지 빠질 것 같아, 이렇게 매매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수익이 날 때는 10% 수익이 나고 손실 볼 때는 마이너스 20% 손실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매매하시잖아요. 예? 어렵습니다. 예? 수익 안 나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참여해서 함께 수익들을 만들어 가시려면 공부하셔야 된다. 공부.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요거 오픈해 드렸죠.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입니다. 카페. 자, 요 카페에 딱 들어오시게 되면 요 무료 강의가 있어요. 총 21강으로 되어 있고 100% 무료입니다. 무료예요. 그래서 영상 하나당 대략 한 20분에서 30분 정도가 되거든요.
이거예요, 여러분. 다 보세요. 다. 출근할 때 하나 보시고, 퇴근할 때 하나 보시고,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하나 보세요. 분명히 여러분들이 보실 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정쩡한 책 사서 보지 마시고요. 제가 요거 링크 전달해 드리니까 요거 가지고서 여러분들 보시면서 같이 매매 진행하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여기서 원포인트 이렇게 해드리잖아요. 이 방에서. 그럼 요거 보시면서 같이 매매 참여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이거 번호 여러분들 같이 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 번호예요. 2730-6256번, 2730-6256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잖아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요 무료방 링크 하고요. 무료방 링크, 그리고 어디에요? 그렇죠. 카페 주소 함께 남겨드릴 테니까 오셔서 이 방에서 매매 참여도 하시고요. 그리고 이 방에 오셔서 같이 오늘 공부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모아가시기 바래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는 여러분들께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 거예요. 보너스. 이 보너스 종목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크게 갈 종목입니다. 소액이더라도 한번 꼭 매수해 보시기 바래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래요. 아주 중요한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 테니까 얘는요, 크게 먹을 겁니다. 크게 먹을 거예요. 자, 희귀질환 치료제 최소 목표 수익률 200%짜리입니다. 아시겠죠? 저는 어지간해서 200%, 300% 얘기 안 해요. 하지만 이번 이슈는 굉장히 큰 거기 때문에 이거 꼭 체크를 해 놓으시기를 바라고요. 자, 희귀질환 치료제 어떤 거냐 그러면 지금 만성질환에 비해서 경쟁이 치열하지 않기 때문에 개발에 성공을 할 경우에는 시장에서 독점적인 위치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처방이 늘어남에 따라 개발업체는 굉장히 높은 이익을 얻게 되거든요. 그래서 글로벌 제약사들도 그렇고 우리나라 제약사들도 그렇고 굉장히 많은 제약사들이 이 희귀질환 치료제를 계속해서 개발을 해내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보세요. FDA에서 희귀의약품 지정 국산 약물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러한 그 리스트들이 약품들이 있거든요. 크리스탈 지노믹스, LG화학, 한미약품 등에서 있었는데 이렇게 전체 의약품 대비 희귀의약품의 비중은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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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져가고 있는 거예요. 이거 제가 직접 뉴스를 발췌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반드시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보시면 종근당에서도 하고 있고요. 그죠? 지금 한미약품에서도 하고 있고 이렇게 연구원이 계속적으로 개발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파멥신, 메드팩토, GI 이노베이션 계속해서 이렇게 많은 미 FDA 희귀의약품을 지정을 받으면서 엄청난 수익들을 냈기 때문에 이 지금 관련주가 현재 지금 이 희귀의약품을 신청을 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이슈가 있어서 가지고 왔고요. 자, 보세요. 글로벌에서 희귀질환 치료제 시장 현황을 보시게 되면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어요. 2026년에는 2,550건, 1720건에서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죠. 보시면요. 22년 상반기에만 FDA 신약 승인이 16건이었는데 이때 당시에 절반이 뭐예요? 희귀질환 치료제였다. 이거는요, 여러분 반드시 여러분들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해서 정보력이 더해지면, 정보력에 기술적 분석이 더해지게 되면 이렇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 실제로 우리 과거에 하이드로리튬, 그죠? 요거 여러분들 기억나실 거예요. 이거 이렇게 수익 냈습니다. 이렇게 수익 냈어요. 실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고 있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소액이더라도 한번 매수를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50만 원도 괜찮고 10만 원도 괜찮아요. 소액으로 한번 매수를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해서요, 요렇게 이거 지금 국책과제 관련되어 있는 자료였죠. 바이오 창업기술이 빨리 성장할 수 있도록 코리아 SE, 그죠? 이거 계속 하이드로리튬이었어요. 코리아 SE가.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보면서 매매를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전략적인 분석들도 확인해 가실 수가 있겠다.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해서요. 요 희귀질환 치료제 지금 딱 진입할 타이밍이거든요. 요거 소액이더라도 나 매수 한번 해보겠다. 매수해놓고 조금만 기다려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번호입니다. 2730-6256, 2730-6256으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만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10만 원도 괜찮고 한 주도 괜찮아요. 꼭 한번 담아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크게 먹을 거니까 여러분들 한번 얼마만큼 수익 나는지 한번 체크 꼭 해보시고요. 매일마다 우리 무료방에서는 단기 매매와 단타 매매 진행되고 있는데 얘는 뭐예요? 보너스 종목이다. 보너스 종목. 자, 2730-6256입니다. 이 번호로 남겨주시기 바래요. 자, 이거 보세요. 많은 분들이 인증 다 보내주신 거예요. 이렇게 수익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 있으시니까 이렇게 문자 이런 식으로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 보내드렸죠. 하니까 여러분들도 오셔서 같이 수익 꼭 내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요 번호예요, 여러분. 2730-6256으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이 종목 놓치지 마시기 바라면서요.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